어, 오랜만에 Learning Korean 한번 해볼게. 어, question이 들어온 게 있어서 어, 같이 한번 살펴볼게. 어, 일단은 출석 체크를 좀 할게. 어, 밀지 미야, A 사보, 펠라 에이치피, 프레이즈 칭가오나. 어, 프레이즈 칭가오나 오랜만. Long time no see. 그 다음 레타, 레타, 제지드 이렇게 다섯 명 부를게. 어, question은 누가 했냐면 자이라는 사람이 했는데 그 이 사람이 그걸 적었어. 그 영어로 한글 적는 거 있잖아. 그러니까 이런 식이야. M A N A A S E O 만나서를 적은 거지, 그치? 자, 만나서 반갑습니다. You can read this. 이렇게 물었는데, 어, 당연히 읽을 수 있는 understand가 가능한 건데, 이 친구가 뭐라고 다시 물었냐면은, and every Korean understand this 라고 물었거든. 어, 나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. If they can read English, they can. 어, 그니까 이 영어로 지금 한글을 적었기 때문에 그래도 영어를 읽을 수는 있어야 이해할 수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아마도 한국인 중에서 영어를 읽을 수 있는 사람은 읽을 수 있고, 어, 영어를 읽지 못하는 한국인은 읽을 수 없는 그런 건 것 같아. 어, 모든 question 받으니까 언제든지 question 하면 되겠어. 어, 지금 나오고 있는 배경은 여기가 그 요즘 내가 카페를 자주 다니잖아. 이게 카페에 갔다가 가끔씩 기습 라방을 하고 있거든. 그래서 어, 알림을 설정해 놓으면 내가 기습적으로 라방을 라방을 길게 하지는 않아. <laughs> 그냥 같이 풍경 감상하기 뭐 이런 거 하는데 어, 풍경 감상할 어, break time 필요한 <laughs> 사람들은 어, 알람을 설정해 놓으면 같이 기습 라방에 함께 할 수 있어. 어, 여기는 지금 낙동강 view를 찍고 있었는데 이거 뭐지? 이렇게 지나가더라. 이거 뭐 하는 건 이거 이름이 잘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사람들이 동호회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겨울에 막 지나갔어. 아, 여기까지 녹음할게. Have a great day, buddies.